사람은 일하고 싶어 해요. 돈이 정말 많아서 돈을 벌 필요가 없는 사람도 일을 해요. 왜? 근데 그냥 일하는 게 아니라 일을 해야 돼요. 구성원의 행복은 어디서 출발할까? 일이요. 그러면 일과 웰빙은 대척점에 있을까? 그러니까 우리는 일이 힘드니까, 번아웃이 힘드니까 어떻게든 일에 투입하는 시간을 줄이고 싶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거든요. 과연 일하는 시간이 웰빙을 가로막는 모든 것일까? 여러 조사를 해보면 업무량도 매우 중요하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업무의 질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사람은 일하고 싶어 해요. 그러니까 전 세계 대상으로 뭘 가장 원하세요라는 질문을 하면 그 답변의 일 번이 뭔가 하면 항상 좋은 직업. 좋은 직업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의 목표 중에 하나거든요. 좋은 직업이 뭘까? 이건 지난번에 한 번 더 소개드린 적이 있어요. 이 다섯 가지 웰빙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제가 이제 <laughs> 말씀하는 맥락에도 나와 있는데 일이 일, 커리어 웰빙이 가장 중요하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일하고 싶어 한다라는 거죠. 근데 그냥 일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일을 해야 돼요. 좋아하는 일을 해야 행복도가 좋아지는 거죠. 뭐 그런 사람 저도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돈이 정말 많아서 돈을 벌 필요가 없는 사람도 일을 해요. 왜? 의미를 찾기 위해서. 일이라는 거는 어떤 인생의 의미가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음, 내가 행복한 일을 할 수 있을까? 어, 어떻게 하면 그나마 일에서 행복을 찾게 할 수 있을까로 네 가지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리더들이 모든 조직 구성원 각자의 강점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어야 되겠다. 그 골프를 치잖아요. 초보자는 대부분 골프를 잘 못 치죠. 근데 이게 뭐 꼭 골프뿐만이 아니라 일을 할 때도 그렇고 초보자의 대부분은 열 번 하면 아홉 번쯤 실수를 할 가능성이 되게 많아요. 좋은 코치의 조건 중에 하나는 한 번 잘한 것들을 칭찬하는 거죠. 아, 저렇게 하면 잘하는 게 되는 거잖아요. 어, 강점에 대해서 스스로 파악하고 강점이 더 발전될 수 있도록 만들어지면 시간이 지나면 약점도 보완해 나가거든요.
두 번째는 고압적인 리더들을 배제할 것. 이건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 좀 과한 표현이 있긴 하지만 틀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 삶을 갉아먹는 리더들은 배제해야 된다. 어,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리더들이 코칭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교육할 것. 어, 그렇게 하, 준비하고 있고 일부 그렇게 진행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커리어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일뿐만이 아니라 신뢰가 좀 쌓이면 다른 다섯 가지 커리어 전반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뭐 이런 얘기들을 추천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거를 통해서 어, 결국 모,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자기 일에 대해서 결정권을 가지고 어, 스스로의 방식으로 일을 해서 인정받을 수 있는 조직 문화를 만드는 것. 이게 결국은 반도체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시초가 될 것 같아요. 그게 출발되지 않고 맨 뒤에 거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우리가 더 많은 신뢰를 받는 출발점은 결국은 우리 임직원들이 제대로 일할 수 있는 문화를 구축하고 그 문화 속에서 임직원이 행복하게 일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꼰대로 늙지 않는 법. 꼰대의 대표적인 표현이 라떼는 말이야, 뭐 이런 거죠. 여기 이제 두 가지 예가 있어요. 하나는 토니 베넷이라고, 이분은 지금 구십 살이 훨씬 넘었을 거예요. 되게 좋아했던 팝 가수인데, 이분이 젊은 분이랑 이제 콜라보레이션 워크를 하면서 한 말 중에 하나예요. 넌 정말 중요한 사람이야. 오래 살다 보면 말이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삶이 가르쳐 주거든. 삶이 가르쳐 주거든. 어, 저 말 의미하는 게 좀 있고요. 아실 거예요. 그 신유빈이라고 탁구 선수가 있고, 그 아시안 게임인가 가가지고 나이 드신 분이랑 탁구를 했는데 신유빈이 이겼어요. 그때 이제 조언을 해주세요 했더니 이런 말 한 거예요. 오늘의 나는 내일보다 젊다. 계속 도전하라. 즐기면서 하는 것도 잊지 말고. 두 말의 공통점은 뭔가 하면, 아, 네가 뭘 어쩌다거나 내가 이랬으니까 나를 본받으라거나 이런 게 없고요. 그냥 자기 삶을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난 이렇게 살아왔는데 너는 너 방식대로 살아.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자기의 생각을 강요하지 않는 거예요. 꼰대로 늙지 않으려면 어, 내가 무슨 말을 해주고 싶은 게 있더라도 그냥 내 생각, 내 삶의 모습을 그대로 표현해주면 되지, 너는 이렇게 살아야 되라고 강요하면 그 순간에 이게 꼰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제 한 달마다 계속 위톡을 할 거거든요. 그때 또 이제 미진한 것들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도 선선해지고 가을이 온 것 같아요. 어, 우리 모든 임직원들의 삶이 좀 더 풍족해질 수 있는 그런 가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